운전자의 필수 앱, 모두의 주차장의 세 가지 핵심 서비스를 지금 알려드릴게요. 주차장 정보 안내 서비스에선 전국 주요 도시 주차장의 상세한 정보를 수집, 모바일 앱으로 손쉽게 검색하면 주변 주차장의 위치와 요금을 한눈에 비교하실 수 있는데요. 특히 필터 기능을 도입해 공영 주차장의 위치와 기계식 주차장이 아닌 곳, 카드 결제 또는 제휴 할인이 되는 곳과 각 주차장의 운영 시간 및 상황별 이용 요금 등 원하는 유형의 주차장 정보를 빠르게 찾아드립니다. 주차장 공유 서비스에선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주차 공간을 주차하지 않는 시간에 다른 운전자와 공유할 수 있도록 주차 공간 소유자와 운전자를 연결시켜드리고 있는데요. 소유자께서 모두의 주차장 앱에 개인 소유 주차장을 등록 후 공유 시간을 지정하면 운전자께서는 목적지와 가까운 공유 주차장을 검색해 결제한 뒤 부정주차 걱정 없이 이용하시면 되고, 주차 공간 소유자께서는 이 결제금으로 수익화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주차장 제휴 할인 서비스에선 제휴 주차장의 주차권을 현장 가격 대비 평균 육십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는데요. 모두의 주차장 앱에 접속하셔서 목적지 주변 파란색 제휴 주차장 핀을 터치하시면 시간권부터 당일권, 야간권, 심야권, 휴일권 등 다양한 종류의 주차권을 파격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주차가 고민일 때 대한민국 일 등 주차의 모두의 주차장, 지금 이용해보세요.